갸름하고 아름다운 손을 뽐내는 꿈은 고운 손은 꿈 해석에 있어서 사업의 발전, 장사의 번창, 일의 성과 등을 가져올 길몽이다. 특히 여성의 아름다운 손은 이성의 유혹 등을 상징하기도 한다. 낯선 얼굴의 사람과 서류 가방을 든 채 악수하는 꿈은 사업상의 거래가 성사될 암시이다. 낯선 얼굴의 사람의 신분이 고귀한 사람이었다면 명예가 상승되거나 큰 이익을 얻을 수 있겠다. 난로에 손을 쬐고 있는데 횃불처럼 솟아오른 불꽃에 의해 손이 화상을 입는 꿈은 위험천만한 일에 노출되어 있으므로 조심해야 하겠다. 손가락이 칼 등으로 베이거나 부러지거나 손가락을 잇는 꿈은 중요한 사람이나 뭔가를 상실하게 된다. 자신의 손가락이 잘라지거나 타인의 손이 절단당하는 것을 보는 꿈은 일의 추진 방향에 대한 중대한 기로에 서 있음을 나타낸다. 사업상의 계획이나 애정관계에 있어서 개선해야 할 시점에 놓여 있거나 중요한 친구에게 배반당하거나 형제나 자매, 자식에게 큰 사고가 생길 수도 있다. 출처 꿈해몽 월인천 강신사 주학 네이버 카페.